안녕하세요. 오민정입니다. 이번 시간은 소방안전관리자 2급 꼭 출제되는 문제 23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재 확산 방지, 위험물 시설에 대한 제어와 비상반출은 자위소방활동 중에 어떤 활동인가라고 출제가 되었네요. 자, 우리 화재가 발생했을 때 자위소방대가 활동을 해주셔야 되는데 그 업무는 크게 5가지로 구분이 됩니다. 첫 번째, 화재가 발생했죠. 비상 연락을 취해 주셔야 되고요. 화재 신고, 상황 전파 전부 다 비상 연락에 해당이 됩니다. 두 번째, 초기 소화 시켜주셔야 되겠습니다. 초기 소화 설비를 이용해서 조기에 화재를 진압해 주셔야 돼요. 소화기라던가 옥내 소화전 설비 같은 것들 생각해 주시고요. 세 번째, 응급 상황이 발생했을 때는 응급조치와 응급의료소를 설치하고 지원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응급구조 업무를 맡고 있는 그 팀이다라고 생각해 주시고요. 네 번째, 화재가 발생했을 때 화재가 확산되면 안 되겠죠. 화재 확산 방지와 위험물 시설에 대한 제어와 비상 반출은 바로 방호 안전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일단 정답은 4번이고요. 마지막 보고 끝내도록 할게요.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재실자나 해당 특정 소방대상물의 방문자들이 있겠죠. 피난을 유도해 주셔야 되고요. 우리 잘 거누지 못하는 피난 약자가 있습니다. 피난 약자에 대한 보조 활동을 해주는 업무를 맡고 있는 분들이 바로 피난 유도팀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해서 꼭 출제되는 문제 23탄 끝내도록 하겠습니다.